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니굿즈라고 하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사용하신 샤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치적인 성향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소개를 하는 게 아니고 유명인들이 사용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리뷰를 하는 거예요. 어, 또 이렇게 하면 간혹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뭐 정치적인 성향을 띠면 요즘에 그걸 하거든요. 그 뭐 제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다른 걸 또 얘기를 하자고 하면, 요거는 지금 현재 브이 삼십 광고에서 쓰고 있는 연필이에요. 막 돌리다가 갑자기 톡 부러뜨려 버리죠. 예, 뭐 대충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요, 유튜브에서 문재인 출마 선언인가? 출마 선언? 문재인 출마 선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영상이 하나 나오는데, 그쪽에서 이제 뭐 문서를 작성하시는 부분이 나와요. 그때 요 샤프를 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샤프가 이 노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죠? 노란 부분, 금속 부분, 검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눈에 잘 띄어요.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이걸로 뭐 글 쓰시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니굿즈라고 해서 문재인의 물건이라고 해서 가끔 소개되기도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은 펜텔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펜텔. 펜텔이 뭐의 약자냐면 펜으로 말한다. 그죠? 펜텔. 뭐 거기서 펜텔이 나왔다고 해요. 펜텔 제품들은 정말 유명해요. 벌써 제가 리뷰를 하나, 두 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어, 요 그래프, 그래프천, 그래프천도 여기 보시면 펜텔이라고 적혀져 있죠. 그 다음에 그래프 기어 천도 있을 거고요. 어, 그래서 펜텔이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제품군 중에 하나고, 어, 개인적으로는 펜텔 제품이 엄청 정밀하다, 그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일단 이 제품의 이름이 피지오고요. pg5. pg5고, 어, 이거는 한국의 제도 샤프인데 요거랑 똑같이 생긴 p205라는 모델이 있어요. p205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 p205 모델을 한국에서 정말 카피를 많이 했어요. 뭐 제도 샤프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자바 샤프도 그렇고, 어, 정말 카피를 많이 했거든요, 한국에서. 근데 그 피이공오가 보통 이 피이공오라고 생각을 할게요. 아니, 가려야겠다. 이렇게 피이공오가 있으면 피이공오는 보통 가격이 어, 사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대인데 이거는 한 팔천 원대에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약간 요 라인보다 약간 위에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왜 위에 있냐라고 물으면 약간 뭐 기술력의 차이일 수도 있고 가공 부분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이게 좀 다른 게 들어가니까 조금 더 과정이 복잡해지죠. 그 다음에 이 제품에 대해서는 사실 뭐 신경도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신경도 부분이 굉장히 컬러풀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pg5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가지 그 심 굵기가 있었는데 다른 거는 다 단종당하고 pg5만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만큼 아직 살아있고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정말 잘 나가고 유명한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펜텔의 제품, 펜텔의 제도 샤프다 보니까 유격이라든지 유격 면에서는 굉장히 훌륭해요. 흔들림이 없어요. 그리고 그립 부분이 얇은데, 그립 부분이 얇은데, 어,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어요. 간혹 이제 손이 좀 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요 클립 부분이 좀 거슬릴 수도 있거든요. 클립 부분이 조금 아래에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또 클립이 분리가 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뭐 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빼서 사용해도 여기는 원형이지만 여기는 그 각이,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또 잘 안 굴러가요. 이 부분이 만약에 땅에 닿는다라고 하면 이 부분들은 살짝 뜨는 형태고요. 왜냐면 이렇게 좀 모아진 형태라서 이 부분도 얇아진 형태라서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닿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안 굴러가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연필을 잡을 때 여기 이 부분에 그립 부분이 그 줄무늬가 있거든요. 플라스틱으로. 화면상 지금 잘 잡히진 않네요. 플라스틱으로 줄무늬가 있는데 이게 미끄럼 방지잖아요, 보통. 그래서 생각보다 미끄럼 방지가 잘 됩니다. 예. 너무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그렇게 되지도 않고 적당하게 미끄럼 방지가 잘 됩니다, 이게. 그래서 어, 잡았을 때 가볍기도 하고요. 굉장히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딱딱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별로 부담 없이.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이 금속 부분 때문에 굉장히 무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냥 이렇게 들었을 때는 아주 약간 좀 무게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막상 필기를 하게 되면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거의 차이가 안 나요. 그 차이가 아마 이런 거에서 나는 것 같아요. 얘는 좀 두꺼워요, 여기 몸통이.
p205를 거의 그대로 카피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몸통 부분이 두꺼워요. 두꺼운데 얘는 몸통 부분이 얇아요. 여기도 얇습니다. 그래서 얄쌍한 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정말 괜찮은 펜이라고 생각해요. 무게 중심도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괜찮고, 어, 사실 요 그래프 천이랑 비교를 하면 어떤 일이라고 물으면 사실 저는 그래프 천을 조금 더 편을 들어주고 싶어요. 왜냐면 여기가 고무 그립이 있기 때문에 손의 피로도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 같은데 만약에 그냥 좀 약간 헤비 라이터가 아닌 간단하게 끄적끄적거리는 정도거나 아니면 손에 피랍이 별로 없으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뭐 취향 차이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펜을 보면 어 약간 단점이 하나 있어요. 저한테는 단점이에요. 이게 이게 뭐냐면 심을 넣을 때요. 심을 채워 넣을 때 이게 이렇게 안 빠져요. 이게 안 빠집니다. 이렇게. 이게 안 빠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를 이 금속 부분을 돌려서 돌려서 이거를 빼야 돼요. 그래서 조금 귀찮아지죠. 왜냐면 넣을 때도 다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안, 이렇게 넣어야 되고요. 넣을 때 조금 뭐 이제 바빠서 이렇게 이것부터 먼저 넣고 생각이 없어서 넣고 이거 넣는다고 하면 안 들어갑니다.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안으로 모아진 형태고 안으로 모아지는 형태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 약간 굴곡이 있어요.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요. 약간 굴곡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다가 여기서부터 막혀버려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아, 그럼 다시 풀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쁠 때는 조금 그 좀 더 귀찮은 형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물론 뭐 좋게 생각하면 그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 뭐 그런 건 있겠지만 어떻게 뭐 벗겨져 가지고 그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조금 이거는 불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부분 심, 심경도를 표시하는 이 부분은요, 어, 일단 제가 이거부터 먼저 할게요. 처음에는 뭐 이걸로 돌려, 돌리면 안 되시고요. 이걸 열어서 그 다음에 이걸 돌린 다음에 돌린 다음에 맞추고 쪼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되는 부분이에요.
이게 예전에는 요거 뭐냐 피지오가 아니라 다른 숫자도 있었을 때는 굵기에 따라서 이 색깔이 좀 달랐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꼭다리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핀이 있는데요. 이 핀이 뭐냐면 샤프가 여기가 막힐 때가 있어요, 간혹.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집어넣어서 이렇게 조금만 청소 쑤셔 주시면 이게 또 깔끔하게 뻥 뚫립니다. 그런 제품이고요. 어, 일단 항상 그래요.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라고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순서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일단 신경도도 지금 에이치비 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로 딱 맞춰놓고 맞춰놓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흔들리지도 않고, 그죠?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펜텔의 제품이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노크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해요. 이거 눌리는 거, 눌릴 때 감각, 소리 굉장히 경쾌하고 그 다음에 반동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눌릴 때 굉장히 이게 좀 괜찮습니다. 왜 우리가 어 사실 이거 보고 있는 분들이 나이가 어리다면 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라이터 중에서도 듀퐁이라고 하는 라이트가, 라이터가 있어요. 그게 왜 유명해졌냐면 라이터를 딱 열 때, 물론 저도 들은 얘기예요. 왜냐면 저는 담배를 안 피기 때문에 라이터를 열 때 뭐 퐁 하면서 소리가 난대요. 그럼 그 소리가 정말 경쾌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명품이 됐다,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그 차를 탈 때 열고 닫, 차의 문을 열고 닫을 때도 그 소리 있죠. 문이 닫히는 소리. 그런 소리도 경쾌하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향적으로 그거를 연구하시는 분들도 따로 있어요. 문을 열고 닫을 때 나는 소리가 어, 너무 둔탁해도 안 되고 너무 또 소리가 높아도 안 되고, 그래서 적절한 소리를 맞추시도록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그런 느낌이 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많이 신경을 썼구나 하는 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를 어떻게 느껴보시면 되냐면요. 어, 주변에 있는 문구점이나 펜시점을 가서 요 p 이공오라는 모델이 있다고 했었죠. 펜텔에. 그 제품을 한번 눌려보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또 분명히 똑같은 디자인으로 한 칠백 원에서 천 원대에 하고 있는 제도 샤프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한번 눌려보시면 이 감각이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다르고 왜 조금이라도 더 비싼 제품이 뭔가 느낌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펜텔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펜텔 제도 샤프의 특징이 뭐냐면 심이 일정하게 배출된다는 게 또 장점입니다. 열 번 눌리면 그게 딱 정확하게 몇 미리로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왜 장점이냐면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사실 그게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그런데 다른 분들은 이제 펜텔에 대해서 제품을 설명할 때 그게 정말 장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아직 왜 그게 일정하게 나온다라고 하는 게 기술력인 거는 알겠는데, 그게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굉장한 기술력이긴 해요. 수천 번 수만 번을 눌려도 이게 일정하게 나온다라고 하는 건 내구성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긴 한데, 실사용 후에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저한테는 미치지 않는 것 같아요. 펜이 정말 얇아서, 얇아서 모양이 괜찮아요. 그리고 제도 샤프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대요. 제가 뭐 학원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뭐 그런 이제 과정이 있으면서 가끔 여학생들한테 얘기를 듣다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선생님, 저는 제도 샤프로, 요런 제도 샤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제도 샤프로 수학 문제 푸는 남자애들이 정말 멋있어 보여요. 이런 얘기를 제가 어, 꼭 한 명의 학생한테만 들은 게 아니고 매년 한, 한두 번씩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제도 샤프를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제도 샤프로 하는 게 우리가 그 p205 같은 이런 모델, 그 다음에 요런, 요런 모델인데요. 저는 뭐 보통 손이 많이 아프니까 요런, 요런 거 쓰거든요. 그래서 저랑은 상관없는 얘기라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학생들이 남학생 멋있는 걸 볼 때 제도 샤프도 한몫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있으면 혹시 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니굿즈라고 해서 그 출마 선언문에서 문재인 이제 현재는 대통령이시죠, 그죠? 그 그때 후보자고, 그 후보자님이 쓰셨던 샤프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괜찮은 샤프예요. 괜찮은 샤프를 다섯 손가락 꼽으라고 하면 그 안에 꼭 들어가는 샤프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